안녕하십니까. SDS 기자 윤만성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현대시장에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현대시장에는 첫째, 등급간 신선한 고기, 둘째, 맛도 좋고 보기도 좋은 먹거리, 셋째, 다양한 생활용품 등이 있습니다. 등급과 신선한 고기를 보러 가실까요?
여기는 현대시장에 있는 맛도 좋고 등급도 좋은 현중앙정육점입니다. 제가 고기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한번 가서 구매를 해야겠는걸요? 신선하기도 하고 저렴하기까지 한 현대생선입니다. 제가 생선을 비린내가 나서 잘 안 먹는데 신선하다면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아, 그리고 현대생선은 홍어 전문점이라고도 하네요.
다음은 맛도 좋고 보기도 좋은 먹거리 세상으로 가보실까요?
학원과 학교가 끝난 학생들의 배를 채워주고 간편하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원조 떡볶이 집입니다. 다음은 상인들의 저녁 반찬을 책임지고 있는 종류도 많고 맛도 좋은 진수성찬입니다.
다양하고 품질 좋은 보물창고로 가봅세!
생활용품만이 아니고 여행용품에서 학용품 등 여러가지 물건들이 있다고 하네요. 없는 게 없고 품질까지 확실히 좋은 현대시장 2층에 있는 보물창고입니다.
여기까지 SDS 기자 윤만성이었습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